청춘의 기운과 에너지가 퍽퍽 발산되는 이곳 광주의 발산마을입니다. 알록달록 예쁘기도 하고 골목마다 그려진 벽화가 유명해서 이 광주의 hot place로도 많이들 알고 계시죠. 자, 하지만 이곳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바로 이 청춘 빌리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곳 발산마을의 매력을 조금 더 한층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 안으로 들어가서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맛있는 냄새. 어머, 뭔가 많이 분주해 보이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많이 바빠 보이시네. 환영도 해주시고.
반갑습니다.
먼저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곳 청춘 빌리지 소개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청춘 발산마을에서 청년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청춘 빌리지입니다.
야, 이거 청춘 빌리지. 청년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빌리지 이렇게 좀 형성이 된 거죠.
네, 맞습니다. 청춘 발산마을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청년들한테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들어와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러 건물이 있는데 이곳은 또 일부분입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우리 또 할머니들이 분주하게 포장을 하고 계시네요. 대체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할머니들 오늘 단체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샌드위치 포장하고 계십니다.
아니, 저는 무슨 마을 잔치가 있나 했더니 그게 아니라 그럼 일을 하고 계신 거네요.
네, 맞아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굉장히 조합이 신선해요. 나이대가 다양한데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저 혼자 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침잠이 없으시던 우리 할머니들이 도와주겠다고 막 문을 두드리면서 저희 가게를 몇 번 오셨어요. 그러면서 공짜로 도와줄 테니까 말 좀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네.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면 우리 할머니들한테 돈을 드리면서 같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같이 상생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찾아본 게 노인 일자리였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할머니들에게 인건비도 드릴 수 있으면서 직장도 생기고 저도 도움을 받고 이렇게 됐습니다.
오! 야, 서로 서로 상부상조. 아, 그런 특별한 사연으로 이런 조합, 독특한 조합이 완성이 됐군요. 아니, 청년분들이 지금 이곳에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샌드위치 만들기 말고 또 다른 활동을 하고 계신 게 있나요?
저희 청춘 빌리지에서 이제 청년들이 마을 어르신들이 이제 경로당에서 깡통이나 유리병을 모아가지고 마을 장학금을 주세요. 이제 그거를 어르신들끼리만 하긴 어려우니까 청년들이 모여서 같이 그릇도 씻고 깡통도 두드리고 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은 동네라서 저희 청년들이 이제 생활용품을 좀 갖다 드린다거나 도시락을 가져다 드리는 그런 소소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 너무 소소하다뇨. 아우, 그렇게 또 서로 가진 능력을 나눌 수 있는 이 공간 너무나도 매력적인데요. 아우, 아니 그러면 여기에 청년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몇 팀 정도나 이곳 발산마을에 입주해 계시는 거죠?
저희 발산마을에는 총 30여 팀 네, 30여 팀이 이제 모여서 열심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게 근데 또 새로운 마을에 이렇게 정착해서 산다는 게 쉽지가 않은 일인데 어려움은 없으셨어요?
아니요, 저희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하게 활동하고 있어요.
아, <laughs> 정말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청년 대표님의 마음은 이렇지만 우리 할머니의 마음은 다를 수가 있거든요. 분주한 할머니에게 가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샌드위치 정말 맛깔나 보여요. 아, 바쁘신 것 같은데 할머니, 제가 일손 좀 도와드릴까요? 저 잘해요.
아, 여기도 노하우가 있어야 되거든요. 경험에 경력에 의해서 이 포장한 것이 이뻐야 돼.
아.
그러니까 다른 말씀만 하셔.
<laughs> 즉 필요 없다. 예. <laughs> 아, 그럼요. 괜히 누가 되면 안 되니까 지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그나저나 와, 속도도 빠르시고 숙달된 모습이 한두 번 해보신 게 아닌 것 같아요. 언제부터 샌드위치 만들고 포장하셨어요?
횟수로는 2년째입니다. 작년부터 했습니다.
야, 2년째.
네.
아니, 이거 할머니들이 직접 만드시는 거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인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맛도 좋아요?
그 두 말하면 잔소리고 이것이 음식이란 손맛이고 정성이거든요. 우리가 살아온 세월이 있어서 있는 정성 없는 정성 듬뿍 담아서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습니다. 많이 많이 좀 잡수셔서 많이 많이 좀 팔아주세요. 부탁합니다.
<laughs> 얼마나 정성을 많이 녹여내셨으면 애정이 뿜뿜 이렇게 나오실까. 굉장히 너무 갑자기 먹고 싶어지는 <laughs> 마음이 들어요. 그나저나 이곳 발산마을에 수많은 청년들이 와가지고 지금 할머니들이랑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할머니들도 굉장히 재미나고 활력 넘치시겠어요.
그렇죠.
어떠세요?
그러죠. 이 모두 나이 자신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살으시기 때문에 동네에서 젊은 청년들을 구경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청년팀들이 들어와서 첫째는 마을에가 활기가 넘치고 또 우리들의 선발이 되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선발이 처음에 왔을 때부터서 우리가 약속을 했거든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로 생각을 하고 우리도 손자 손녀로 생각을 하고 재밌게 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잘해보자 그런 것이 지금까지도 잘하고 있습니다.
야, 멋있다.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나저나 우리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88이요.
<laughs> 88, 88의 이 청춘 기운 느껴지십니까? 다 이게 서로서로 좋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도 에너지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누가 88로 보겠어요? 우리 할머니 굉장히 멋지십니다.
그러죠.
자, 서로 가진 능력을 나누면서 시너지 효과 뿜뿜 뿜어내고 있는 이곳 발산마을, 여러분도 오셔서 그 기운 느껴보시는 거 어떨까요? 우리 할머니들 보세요. 마음만은 20대입니다. 우리 할머니들과 함께 저는 구경만 하고 가도록 할게요. 할머니들 건강하세요. 발산마을 화이팅! <laughs>